자, 안녕하세요. 차티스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칠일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자, 오늘도 장 마감 후에 관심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어, 코스닥 일봉 차트입니다. 오늘 코스닥 지수가 좀 큰 폭으로 어, 하락을 했습니다. 장중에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 종가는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 역시나 지금 이차전지가 어, 계속해서 하락함에 있어서 어, 지수가 같이 무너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코스피의 경우는 어, 오늘도 좀 하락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좀 코스닥보다는 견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종가 마이너스 영 점 오구 퍼센트, 뭐 아직까지 큰 변동성은 없는 것 같고요. 자, 오늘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잠깐 보자면, 어, 코스피와 코스닥 어, 당연히, 어, 개인이 순매수를 이루면서, 어, 외국인과 기관이 조금씩 양매도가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개인이 이천사백칠십억, 어, 매수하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개인이 이천백육십삼억 매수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차전지 투자하시는 분들은 조금, 어, 이제는 유의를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워낙에 추세가, 어, 급격하게 또 쏟아지고 있어서, 어, 이 라인을 또 딛고 올라가주면 다행이지만 그게 아닐 경우에는, 어, 이제 하락의 추-, 시작이 될 수가 있어가지고 주의해서, 어, 투자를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다 동일합니다. 에코프로 비엠도 그렇고. 자, 그리고 오늘, 어, 흥구석유, 어, 석유 테마들이, 어, 어제에 이어서 이틀 연속 크게 급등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음, 여기 스윙 보실 분들은 보고, 어, 원자재는 계속해서 중장기로 가져가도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오늘 꽤 큰 상승이 나왔고 장중에 이십사 퍼센트, 종가 십칠 퍼센트, 어, 다른 석유 테마에 비해서 흥구석유가 지금 대장을 잡고, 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뭐 이틀 연속 크게 상승을 해가지고 추격 매수는 조금 힘들지만 만약에 보유자고, 어, 지금까지 매도를 안 하셨, 안 하셨다 라고 하시면, 어, 계속해서 크게 가져가셔도 좋습니다. 어, 굉장히 저는 장기 관점으로 좋게 보고 있어서, 어, 차트도 괜찮고, 어, 이슈도 나쁘지 않죠. 물론 이제 기름값, 어, 더블유티아이 국제유가가 올라가면은 또 인플레이션에 대한 걱정이 안 나올 수가 없는데, 어, 일단은 이 기름 테마주를 공략을 하는 거니까, 어, 그 유가를 좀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동 시리즈 한번 보면서 스윙 매도가를 지정을 해드렸었는데, 어, 엄청나게 크게 상승을 하더라고요. 오늘 장중에 이십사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가 종가 십육 퍼센트, 어, 스윙 매도가보다는, 어, 훨씬 더 크게 나왔어서 매매하신 분들 계시면 어, 수익 진짜 축하드립니다. 대동기어 같은 경우는 수익 매도가를 여기 정도 어, 지정을 해드렸었는데 어, 대동기어도 어, 역시 큰 폭으로 같이 상승을 하더라고요. 어, 대동 시리즈 친구들이. 음, 매매하신 분들 계시면 진짜 수익 축하드립니다. 어, 오늘 같은 하락장에 어, 이런 종목 하나 들고 있으면 어, 굉장히 기분이 좋죠. 축하드립니다. 자, 이랜시스는 어, 제가 중장기까지 끌고 가라고 했는데 지금 충분히 전고점 이 매물 라인까지 한 번에 소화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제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저라면 여기 신고가를 뚫어주는 이 라인, 어, 갭이 크게 뜬다고 하면은 어, 이제는 진짜 익절을 시원하게 좀 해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음, 여기서 스윙 한번, 여기서 다시 공략을 했는데 진짜 단기간에 상승을 했죠. 어, 이래서 세력주 할 때는 음, 진득하게 거래량 없을 때 인내를 하면은 어, 충분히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기다려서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렇게 가져가라는 의미였습니다. 어, 이랜시스를 굳이 매매를 안 하셨더라도 어, 보고 잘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아이즈비전 최근에 어, 시간에서 떠가지고 어, 갭이 크게 떴다가 쫙 밀렸었는데 제가 이거 괜찮다고 했죠. 어, 매물 소화하는 과정이라고. 오늘 거래량 크게 안 나왔는데 어, 장중 팔 퍼센트, 고가 칠 점 칠 퍼센트 오늘 마감했습니다. 시장이 오늘 안 좋았던 거를 감안하면 굉장히 어, 좋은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러셀, 어, 이 친구도 최근에 몇 번 언급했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오늘 거래량이 살짝 나오면서 어, 추세를 들어 올렸네요. 음. 오늘 같은 시장 속에서 이 정도 무빙이면은 조금 이제는 이 박스권 라인을 음, 넘어서서 좀 상방 쪽으로 좀 기대를 해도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어, 이거는 이제 여기 박스권 하단 오면 공략을 하려고 했었는데 음, 오늘 굉장히 흐름이 좋았던 걸로 어, 보고 있습니다. 어, 워낙에 타점이 괜찮아요. 뭐 박스권으로 보면은 또 상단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어, 큰 틀로 봤을 때는 지금 어, 이평선이 많이 수렴하는 단계에 있어서 어, 계속해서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조만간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드는 자리와 어, 거래량인 것 같습니다. 음, 종목 많이 괜찮아 보여요. 자, 그리고 포메탈. 어, 이 친구는 완전히 장기 관점으로 보라고 했던 종목 중에 어, 하나입니다. 뭐 오늘 뭐 크게 이슈가 있었던 친구는 아닌데 어쨌든 오늘 시장이 빠지면서 상승한 종목들이 어, 몇 개 없는데 그 중에 눈에 좀 띄더라고요. 음, 거래량도 뭐 조금 붙긴 했었고 어, 오늘 장중에 팔 점 삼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종가 사 퍼센트. 뭐 사실 뭐 추세가 지금 그렇게 좋진 않아서 뭐 당장 접근을 해야 된다 뭐 그런 종목은 아닙니다. 오늘 이런 종목이 있었구나 체크만 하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자, 소프트센 같은 경우는 어, 너무 많이 언급드렸으니까 어, 요 가이드라인 따라서 한 칠백 원 정도 다시 오면은 어, 너무나 괜찮은 타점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시세 한번 줄려다가 매물 소화만 하고 지금 또 떨어지고 있는데 아주 괜찮죠. 음, 이렇게 시세가 크게 안 터지고 내려오는 친구들도 계속해서 체크를 해두시면 좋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매매를 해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에요. 음, 자, 해성 티피씨도 박스 매매하라고 어, 많이 언급드렸던 종목인데 계속해서 우사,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같은 장에서 이 친구도 종가 칠 퍼센트, 아니 장중 칠 퍼센트, 종가 이 점 육 퍼센트, 어, 천천히 우상향하는 모습. 음. 여러분들은 최소한 여기 팔천오백 원 라인, 높으면 여기 구천 원 라인, 여기에서 매도를 스윙을 보시면 좋겠죠. 음. 자, 종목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자, 이제 이천이십삼 년 들어서 사실은 이제 미국 증이 한국 증시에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 못해서 잘 언급을 안 드렸는데, 어제 미국장이 좀 큰 폭으로 하락을 하긴 했습니다. 그걸 좀 알아두셔야 되겠고, 어, 애플이 원래 이렇게 큰 변동성이 나오는 친구가 아닌데 어제 애플 이슈가 있어가지고 마이너스 삼 점 오팔 퍼센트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중국 공무원들이 이제 아이폰 사용 금지, 어, 이슈가 있어가지고 어, 매출 걱정에 좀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유가도 한번 눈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계속해서 우상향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벌써 팔십칠 달러예요. 팔십칠 달러. 굉장히 높습니다. 어, 저번에 뭐 인플레이션 나오면서 나왔을 때 여기 백이십 달러를 돌파를 했었는데 그때 끔찍했죠, 기름값이. 어, 그리고 나서 굉장히 오랜 기간 우하향을 해줬는데 지금 다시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흥구석유 같은 테마주들이 대한민국에서 움직이고 있는 거고요. 또 이 유가가 많이 올라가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다시 인플레이션 이슈가 떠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어, 이렇게 요새 조금 슬슬 조정장이 오려고 하는 건지, 어, 오래간만에 부정적인 이슈들이 하나둘씩 나타나고 있다는 거, 이거를 매매하실 때 항상 기억에 염두를 해주, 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추석을 이제 곧 앞두고 있죠. 어, 대한민국 증시는 항상 이런 연휴 기간을 앞두고 한 일주일 전에 좀 증시가 빠지는 그런 경향이 자주 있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어, 다음 주에 조금씩, 어, 비중을 줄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구나, 이렇게 참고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